운명인가 이 실력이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드디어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떤 시간이죠?
네, 우리 함께 미오 프라텔로를 즐겨보는 시간이에요.
지, 즐겨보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즐겨보실까요? 네, 즐기기 위해, 위해, 위해서는 저희가 약간의 그런 준비가 필요합니다.
네.
어떤 준, 준비가 필요하죠?
네, 여러분들과 같이 노래 부르고 동작하고 즐겁게 점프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죠.
아, 여러분 점프 가능하시겠습니까? 어, 점프, 점프.
예!
그러면은 일단 노래를 한번 배워보실 텐데 어, 저희 선생님을 특별히 오늘 모셨습니다. 네, 이승현 선생님 나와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노래 선생님입니다. <laughs> 이제 우리가 군만두란 노래를 같이 어, 부르면서 즐겨볼 건데요.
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아시는 분과 우리가 함께 한번 불러보면 모르시는 분도 금방 배워서 이제 음악에 나오고 함께 부를 때 즐겁게 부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
어, 약간 좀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는 것 같습니다.
네. 금방 잘 터질 거야 이제. 우후!
더 안 터지는 것 같네요.
군만두, 군만두 한번 불러봐요. 아, 좋아요. 아, 아, 아. 하나, 둘, 셋. 군만두 콜롬비아.
콜롬비아 딤섬.
아, 이것도 맨날 까먹어 나는. 왜 맨날 까먹지?
괜찮습니다. 그게 형님의 매력입니다.
그래, 그래. No Italian 라비올리인데 No Italian 라비올리.
라비올리.
리, 예.
예, 예까지 하시는 건데 그 뭐야? 그 뭔가 좀 더, 더 조금 더 조금 더 힙하게 No Italian 라비올리 시, 시, 시작.
오, 리, 예.
No Italian 라비올리 yeah.
시, 시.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예.
그렇지. 자기만의 힙합을 표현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군만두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아 No Italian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 군만두 우짜짜짜짜 이 여기까지예요.
군만두 콜롬비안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yeah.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네. 처음 들으시는 분은 진짜 어려울 수 있는데 모르셔도 돼요. 아무 소리나 한번 내주세요.
그렇다 삐약 삐약.
<laughs> 아무 소리나 한번 내주세요. 왜 삐약삐약으로 다 끝나니?
아무 소리나 막 내시면서 그냥 잠깐 같이 즐겨주시면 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즐기는 게 중요한 거죠.
네네. 우리가 이 공연이 오래 남은 것 같지만 이제 삼 주 남았죠.
네, 얼마 남지
얼마 안 남았어.
어, 그렇습니다.
않았고요. 또 휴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오늘 모든 스트레스를 여기서 풀고 지금 갑자기 제가
휴일? 그런 말을 그런 말을 왜 해?
까먹고 있었는데 그걸 상기시켜 주시네.
제가
잠깐 모든 것을 잊고 즐기고 계셨단 말이야?
아 그러네요. 아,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거. 그 다음 게 뭐지? 라스베가스인가?
네, 맞아요. 만두 만두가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있습니다.
하나, 둘, 시작.
너무너무 쉬운 가사. 만두 만두.
하나,
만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시작.
막.
One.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very pretty 딜.
very 딜까지예요. 이때 반짝반짝 해주시면 뭔가 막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이 들어서 좀 마음이 좋아요.
네, 네, 마음이 좋습니다.
그 다음 거. 아, 그렇죠. 먼저 가셔도 됩니다. 더 바쁘신 분들은 먼저 가세요.
네.
예, 하나, 둘, 시작. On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카지노 king.
네.
예! 소리 질러! 그리고서 다음 노래로 넘어가요. 다음 노래의 제목은 Mio Fratello인데요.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우리나라 말은 하나도 없지만 우리는 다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무슨 만두 좋아하신다고요?
저는 샤오롱바오를 좋아합니다.
<laughs> 샤오롱바오 아직 안 사줬어요. 조만간에 먹으러 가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부럽죠?
아이 부러워.
아, O mio Dio 하나 둘 시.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삐약 삐약. 아하.
소리 질러! 시작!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Sunny boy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그렇게 불렀지 친치.
시작! Mio fratello 한 번 더. Mio fratello 마지막 mio fratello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네. 할 수 있죠.
네, 정말 좋은 선생님이죠, 여러분. 다 배우셨어요?
잘 배우셨죠? 네. 근데 항상 강조하지만 틀리셔도 되고요.
네.
뭐, 뭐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One, two, one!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yeah. 완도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다 같이 일어서 소리 좀 한 번 더 소리 질러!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너도요, 너도요, 나도요.
네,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가볼까요?
샤오롱바오.
샤오롱바오 맛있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맨날 오시는 날이 장날입니다. 오늘도 이벤트가 있는 날이에요.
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매일매일이 파티죠, 그죠?
그럼요. 예.
인생은 여행 같은 것.
맞습니다.
네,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우리 뭐 하기로 했지? 아, 우리가 하기로 한 거 해도 돼요?
나
네. 나는 책을 쓴다. 그거 은근히 놀기 좋아요.
노래 되게 좋아요.
어, 노래도 좋고요.
네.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어떻게 시작하지? 이거 이거 딱
오늘 밤.
아니 아니 <laughs> 그 전에.
내일까지 인쇄소에 넘겨야 한다.
아, 그 앞에는 뭐야?
아, 카메라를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아, 맞다 맞다 맞다.
길어요.
카메라.
예.
오, 똑똑해.